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육십육 세가 된 김철수라고 합니다. 지난달 삼십팔 년간 다닌 회사에서 퇴직하고 이제 본격적인 노후 생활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퇴직하고 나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 그동안 몰랐던 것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지난주에 발견한 한 가지 사실은 정말 제 뒤통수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은 충격이었어요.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화요일 오후였습니다. 아내는 동네 마트에 장보러 나갔고 저는 집에서 티비를 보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은행에서 문자가 왔더라고요. 아내 핸드폰으로 온 메시지였는데 아내가 핸드폰을 두고 나간 거예요. 입금 완료 천오백삼십만 원, 잔액 이억 삼천사백오십만 원. 처음엔 제가 잘못 본 줄 알았습니다. 눈을 비비고 다시 봐도 똑같더라고요. 이억이 넘는 돈이 아내 통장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삼십팔 년간 회사를 다니면서 저는 항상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매달 받은 월급은 고스란히 가정에 바쳤고 용돈이라고 해봐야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만 받아서 썼어요. 담배값하고 가끔 동료들과 마시는 소주 한 잔 정도면 충분했거든요. 그런데 아내가 이억이 넘는 돈을 모아뒀다니 도대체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한 건지 이해가 안 됐어요. 잠시 후 아내가 장을 보고 돌아왔습니다. 여보, 이게 뭐야? 제가 핸드폰을 들고 물어봤더니 아내는 잠깐 당황하는 기색을 보이더라고요. 아, 그거 은행 문자구나. 핸드폰 두고 갔네. 그러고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부엌으로 가버렸어요. 잠깐, 여보야. 이 돈이 뭐야? 이억이 넘는다고? 아내는 냉장고에 장본 것들을 넣으면서 말했어요. 그냥 모은 거야. 용돈 아껴서. 용돈 아껴서 이억을 모았다고요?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사실 저희 부부는 결혼한 지 올해로 사십이 년이 됐어요. 천구백팔십이 년에 결혼했으니까 벌써 사십 년이 넘는 세월을 함께 산 거죠. 결혼 초기부터 저희는 역할 분담이 확실했습니다. 제가 돈을 벌어오면 아내가 가게를 관리하는 방식이었어요. 그땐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첫 직장 월급이 십이만 원이었는데 그 돈을 고스란히 아내에게 맡겼어요. 아내는 그 적은 돈으로도 참 알뜰하게 살림을 꾸려나갔습니다. 쌀값 떨어지는 날을 기다렸다가 한 가마니씩 사다 놓고 계절이 바뀔 때마다 창고 세일을 노려서 옷을 사주고, 저는 그런 아내가 고맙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조금 답답하기도 했어요. 이번 달엔 조금 여유롭게 써도 되지 않을까? 하고 말하면 지금 아끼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한다고 했거든요. 팔십 년대 말 구십 년대 초반만 해도 제 월급이 이백만 원 정도였는데 그때도 아내는 여전히 알뜰하게 살았어요. 외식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것도 자장면이나 냉면 정도였고 백화점 같은 데는 아예 가지도 않았어요. 큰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갈 때였나, 제가 애들 옷 좀 좋은 걸로 사주자고 했더니 아내는 아이들은 금방 자라니까 비싸게 살 필요 없다며 여전히 동대문 시장에서 옷을 사왔어요. 그렇게 살다 보니 저도 자연스럽게 절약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회사 동료들이 골프를 배우자고 해도 우리 집 형편에 골프는 무리다라고 생각했고 차도 중고차로만 샀어요. 이천 년대 들어서 제 월급이 사백만 원을 넘어서면서 조금은 여유가 생겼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때 아내에게 이제 좀 편하게 살자고 했는데 아내는 여전히 아직 애들 대학 등록금도 준비해야 하고 우리 노후 자금도 모아야 한다며 절약 모드였어요. 첫째가 대학에 들어가고 둘째가 고등학교에 올라갈 무렵 제 월급이 오백만 원대로 올랐어요. 그때 저는 처음으로 아내에게 가계부를 보자고 했습니다. 여보, 이제 월급도 좀 올랐으니까 우리 가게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보자. 그런데 아내는 무슨 소리야. 당신은 돈 벌어오기만 하면 돼. 가게 관리는 내가 알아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어요. 아내가 워낙 꼼꼼하고 절약 정신이 투했으니까 맡겨놓으면 잘 관리할 거라고 믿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부터 뭔가 이상했던 것 같아요. 제가 통장이나 가계부를 보려고 하면 아내는 항상 괜찮다, 걱정하지 마라고 하면서 보여주지 않았어요. 이천십 년 즈음 큰 아이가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을 했을 때 저는 이제 좀 여유가 생겼다고 생각했습니다. 둘째도 대학 사 학년이었고 등록금 부담도 거의 끝나가는 시점이었거든요. 여보, 이제 우리도 좀 여행 다니자. 회사 동료들은 벌써 부부끼리 일본도 다녀오고 제주도도 가더라. 그런데 아내는 아직 둘째 졸업할 때까지 기다리자고 했어요. 그리고 계속 돈 모아야 한다, 노후 준비해야 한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둘째까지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저는 다시 아내에게 여행을 제안했어요. 그런데 아내는 이제 애들 결혼 준비해야 한다며 또 미뤘습니다. 그때부터 조금씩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도대체 우리 집에 돈이 얼마나 있는 건지, 아내는 왜 계속 돈 모아야 한다고만 하는 건지. 하지만 직장 생활이 바빠서 그런 생각들을 깊이 파고들 여유는 없었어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나가서 밤 아홉 시에 들어오는 생활을 반복하다 보니 집안일은 거의 아내에게만 맡겨둔 상태였거든요. 이천십팔 년 큰 아이가 결혼을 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결혼 준비금으로 아내가 오천만 원을 내놓더라고요. 신혼집 전세금까지 포함해서 일억 이천만 원을 지원했어요. 여보, 이 돈 어디서 났어? 제가 물어봤더니 아내는 그동안 모은 거 있으니까 걱정 마라고 했어요. 그때도 저는 대충 아, 그래도 우리가 그 정도는 모았구나라고 생각했어요. 삼십팔 년간 벌어온 돈이니까 일억 정도는 모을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 이천이십 년 둘째도 결혼을 했는데 또 비슷한 금액을 지원했어요. 그때는 코로나 때문에 작은 결혼식을 했지만 신혼집 준비하는 데는 마찬가지로 일억 넘게 들었어요. 두 아이 결혼 준비에만 이억 오천만 원 정도를 썼는데 아내는 여전히 우리 노후 자금은 따로 있으니까 괜찮다고 했어요. 저는 그때 조금 불안해졌습니다.
여보, 정말 우리 노후 자금 괜찮은 거야? 애들 결혼시키느라 너무 많이 쓴 것 같은데. 아내는 당신은 걱정하지 마. 내가 다 계산해 뒀어라고 했어요. 그리고 작년에 제가 정년퇴직을 앞두고 퇴직금과 연금에 대해 이야기할 때도 아내는 그 돈은 따로 모아두자고 했어요. 제 퇴직금이 일억 팔천만 원 정도 나왔는데 아내는 그 돈을 별도 통장에 넣어뒀어요. 혹시 모르니까 손대지 말고 그냥 두자면서요. 그런데 어제 아내 통장에서 본 이억 삼천만 원이라는 금액은 정말 상상도 못했던 규모였어요. 퇴직금 일억 팔천을 포함해도 우리 집 전체 자산이 사억이 넘는다는 거잖아요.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사십이 년간 함께 살아온 아내가 이렇게 큰 비밀을 숨기고 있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아내에게 다시 물어봤습니다. 여보, 어제 그 통장 이야기 좀 하자. 도대체 어떻게 그 돈을 모은 거야? 아내는 아침 준비를 하면서 대답했어요. 그냥 생활비 아껴서 모은 거야. 당신이 준 돈으로. 생활비 아껴서 이억을 모았다고? 내가 준 돈이 그렇게 많았나? 당신이 준 돈에서 필요한 것만 쓰고 나머지는 계속 모은 거지. 뭐가 그렇게 이상해? 저는 아내의 말을 듣고 더 당황스러웠어요. 제가 삼십팔 년간 벌어온 돈에서 생활비와 아이들 교육비, 결혼 비용까지 다 쓰고도 이억이 넘는 돈이 남을 수 있다는 게 신기했거든요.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쓴 생활비는 얼마나 되는 거야? 나는 우리가 빠듯하게 산다고 생각했는데. 아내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한 달에 한 이백만 원 정도? 요즘은 이백오십만 원 정도 쓰지. 이백만 원이라고요? 제 월급이 마지막에 칠백만 원 정도였는데 매달 이백만 원만 쓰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럼 매달 오백만 원씩을 저축한 셈이잖아요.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아내가 얼마나 철저하게 절약 생활을 해왔는지를. 그리고 제가 얼마나 가정 경제에 무관심했는지를. 하지만 동시에 억울한 마음도 들었어요. 삼십팔 년간 저는 정말 용돈 삼십만 원으로 가끔 동료들과 소주 한잔 하는 게 전부였거든요. 회사 워크숍에서 골프 치자고 해도 우리 집 형편에는 무리다라고 생각했고 옷도 몇 년씩 똑같은 걸 입고 다녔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매달 오백만 원씩 저축할 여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보, 그럼 내가 그동안 너무 초라하게 산 거 아니야? 골프도 안 치고 여행도 안 가고 옷도 제대로 안 사 입고. 아내는 그때 처음으로 조금 미안한 표정을 지었어요. 미안해. 하지만 그때는 정말 모르겠더라고. 얼마나 모아야 안전한지. 안전하다는 게 뭐야? 우리가 사억 가까이 모았는데 뭐가 더 필요해? 그래도 나이 들면 병원비 많이 들고 요양원비도 생각해야 하고. 그리고 손주들 교육비도. 저는 그 순간 정말 화가 났어요. 손주들 교육비까지 생각하고 있다니 도대체 언제까지 돈을 모으려는 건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여보, 우리 이제 예순여섯 살이야. 언제까지 돈만 모으고 살 거야? 죽어서 관 속에 돈 가져갈 건 아니잖아. 그날 저희는 결혼 후 처음으로 큰 싸움을 했어요. 저는 아내가 사십이 년간 저를 속였다는 생각이 들었고 아내는 가족을 위해 절약한 건데 왜 화를 내느냐고 했어요. 며칠 동안 서로 말도 안 하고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저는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정말 아내가 저를 속인 걸까요? 아니면 제가 너무 무관심했던 걸까요? 생각해보니 제가 가계부를 보여달라고 했을 때 아내가 괜찮다고 한 것도 거짓말을 하려던 게 아니라 정말 괜찮았기 때문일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아내가 그동안 얼마나 철저하게 절약해왔는지 생각해보니 정말 대단한 일이었어요. 어떤 주부가 월 칠백만 원 수입에서 생활비 이백만 원으로 가족 네 명이 먹고 살 수 있도록 살림을 꾸려나갈 수 있겠어요? 매일 마트에서 할인 상품만 골라서 사고 계절마다 창고 세일을 노려서 옷을 사고 전기료 아끼려고 여름에도 에어컨 잘 안 켜고 겨울에도 내복 껴입고 난방비 아끼고. 생각해보니 아내는 사십이 년간 한 번도 자기를 위해 돈을 쓴 적이 없었어요. 미용실도 한 달에 한 번, 그것도 파마만 하면 만 원짜리로 하고 옷도 몇 년째 똑같은 걸 입고 다니고. 저는 그동안 아내가 원래 꾸밈에 관심이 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돈을 아끼려고 그랬던 거였어요. 그리고 제가 용돈 삼십만 원으로 부족하다고 투덜댈 때마다 아내는 그래도 담배도 피우고 술도 마시잖아 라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아내는 자기를 위한 용돈이라는 게 아예 없었던 것 같아요. 일주일 정도 지나서 저는 아내에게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여보, 미안해. 내가 너무 화를 냈나 봐. 아내도 조금 미안했나 봐요. 나도 미안해. 통장 일 당신한테 미리 말했어야 했는데. 그날 저녁 저희는 처음으로 진솔한 대화를 나눴어요. 여보, 정말 궁금한데 어떻게 그렇게 돈을 모을 수 있었어? 나는 우리가 빠듯하게 산다고 생각했거든. 아내는 그때 자기가 써온 가계부를 보여줬어요. 사십이 년간 매일매일 써온 가계부였는데 정말 한 푼 한 푼 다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보니까 당신이 준 월급에서 생활비는 최대한 아껴 쓰고 나머지는 다 저축했어. 처음에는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모으다가 월급 오를 때마다 저축하는 돈도 늘렸지. 가계부를 보니 정말 대단했어요. 쌀값, 반찬값, 전기료, 수도료까지 모든 지출이 한 푼 한 푼 기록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저축한 돈을 어떻게 불렸는지도 다 나와 있었어요. 적금도 넣고 펀드도 하고 주식도 조금씩 사고 부동산도 작은 상가 하나 샀다가 팔기도 하고. 당신은 몰랐겠지만 나는 매일매일 경제 뉴스도 보고 재테크 공부도 많이 했어. 돈을 그냥 은행에만 넣어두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가치가 떨어지잖아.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아내가 단순히 절약만 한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재테크까지 했다는 걸. 그럼 지금 우리 전체 자산이 얼마나 돼? 당신 퇴직금까지 합치면 사억 이천만 원 정도 돼. 매달 나오는 연금이 이백육십만 원이고. 사억 이천만 원이라니 저는 정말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럼 우리 이제 정말 여유롭게 살 수 있는 거네? 아내는 그때 처음으로 웃으며 말했어요. 그래. 이제 좀 편하게 살아도 될 것 같아. 그 다음 날부터 우리 생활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아내는 처음으로 백화점에 가서 옷을 샀고 저도 골프 레슨을 등록했어요. 그리고 그동안 못 갔던 여행도 계획하기 시작했어요. 일본 온천 여행, 유럽 여행, 국내 여행까지. 여보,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 혼자서 이 모든 걸 관리하느라. 나도 당신이 평생 열심히 일해줘서 고마워. 그 돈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모을 수 있었던 거잖아. 그제서야 저는 깨달았어요. 아내는 사십이 년간 저를 속인 게 아니라 저희 가족의 미래를 위해 혼자서 모든 걸 준비해왔던 거였어요. 제가 편하게 직장 생활만 할 수 있었던 것도 집에서는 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됐던 것도 모두 아내가 뒤에서 이 모든 걸 관리해줬기 때문이었어요. 사실 요즘도 가끔 생각해요. 만약 제가 가게를 관리했다면 과연 이만큼 모을 수 있었을까? 솔직히 자신이 없어요. 저는 아마 필요한 것도 사고 가끔 친구들과 술도 마시고 여행도 가고 싶을 때 가고 그러다 보면 이렇게 많은 돈을 모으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아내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사십이 년간 자기 한 몸 희생하면서 가족의 미래를 준비해왔던 거니까요. 지금은 매주 부부끼리 외식도 하고 백화점에서 쇼핑도 하고 아내가 하고 싶다던 도자기 교실도 등록했어요. 저도 골프를 배우기 시작했고 다음 달에는 제주도 여행도 갈 예정이에요. 그리고 가끔 아내에게 말해요. 여보, 우리 이제 정말 행복하게 살자. 그동안 모은 돈 우리가 즐기면서 써야지. 아내도 요즘은 많이 편해 보여요. 사십이 년간 가계부 쓰던 습관은 여전하지만 예전처럼 한 푼 한 푼 아끼지는 않아요. 어제는 손주들 장난감을 사러 백화점에 갔는데 아내가 이것도 사주고 저것도 사주자고 하더라고요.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돌이켜보니 제가 육십육 년을 살면서 가장 큰 충격을 받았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내 통장에서 이억이 넘는 잔고를 봤을 때 말이에요. 하지만 그 충격이 결과적으로는 좋은 일이었어요. 그 일이 없었다면 저는 아직도 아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몰랐을 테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안정적인 노후를 맞이할 수 있는지도 몰랐을 거고요. 이제 저희는 정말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려고 해요. 육십육 세에 시작하는 두 번째 신혼생활이라고 할까요? 그동안 돈 때문에 못했던 것들 아내와 함께 차근차근 해나가려고 합니다. 혹시 저처럼 아내가 가게를 관리하는 가정이 있다면 가끔은 관심을 가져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간섭하라는 뜻이 아니라 고마워하고 격려해달라는 뜻이에요.
여자들이 살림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대단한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인정해 주세요. 저희 아내처럼 사십이 년간 혼자서 가게를 관리하면서 사억이 넘는 자산을 만들어낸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혹시 저처럼 가정경제에 무관심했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라도 늦지 않으니까 관심을 가져보세요. 아내와 함께 미래를 계획하고 함께 돈 쓸 일도 계획해 보시고요. 사실 저는 지금까지 아내에게 고마워한다는 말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었어요. 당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돈을 벌어오니까 아내가 살림하는 건 당연하다고. 하지만 이제는 매일 아내에게 고맙다고 말해요. 여보, 정말 고마워. 당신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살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아내도 기뻐해요. 당신도 평생 열심히 일해줘서 고마워라고 하면서요. 어제는 아내와 함께 은행에 가서 앞으로의 재정 계획을 세웠어요. 여행 자금으로 얼마, 손주들 교육비로 얼마, 응급 자금으로 얼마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매달 용돈도 새로 정했어요. 저는 백만 원, 아내도 백만 원씩 자유롭게 쓰기로 했어요. 여보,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해. 돈 걱정은 하지 말고. 아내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을 글썽였어요. 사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돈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겠네. 그제서야 저는 깨달았어요. 아내가 사십이 년간 얼마나 많은 걱정을 혼자 짊어지고 살았는지를. 매달 들어오는 월급으로 가족 네 명이 먹고 살고 아이들 교육비 내고 그러면서도 미래를 위해 저축까지 해야 했으니 얼마나 큰 부담이었겠어요. 특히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갑자기 병원비가 나가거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면 아내 혼자 그 모든 걸 해결해야 했잖아요. 저는 그냥 알아서 해라고 하고 직장 일만 했는데 말이에요. 그런 아내에게 이제라도 제대로 된 용돈을 주고 하고 싶은 거 다 해라고 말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며칠 전에는 아내가 처음으로 혼자 백화점에 가서 예쁜 핸드백을 샀다고 하더라고요. 오십만 원짜리였는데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여보, 너무 비싼 거 산 거 아니야? 라고 했더니 아내가 웃으면서 이제 괜찮다며라고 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까 정말 뿌듯했어요. 사십이 년 만에 아내가 자기를 위해 돈을 쓰는 모습을 보니까요. 그리고 요즘은 손주들에게도 용돈을 많이 줘요. 예전에는 용돈을 줄 때마다 할머니가 아껴서 준 돈이니까 잘 써야 한다고 했는데 이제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많이 벌었으니까 마음껏 써라고 해요. 큰 아이가 할아버지, 갑자기 왜 이렇게 후해졌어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가 돈을 많이 모아뒀다는 걸 이제 알았거든이라고 했어요. 사실 아이들도 그동안 할머니가 너무 절약하신다고 생각했나 봐요. 용돈도 적게 주시고 외식할 때도 항상 저렴한 곳만 가시고. 그런데 이제는 할머니가 좋은 레스토랑에서 밥 먹자고 하시니까 아이들도 신기해하더라고요. 지난주에는 온 가족이 모여서 호텔 뷔페에서 식사를 했어요. 일 인당 십만 원 넘는 비싼 곳이었는데 아내가 가끔은 이런 곳에서도 먹어봐야지라고 하더라고요.
예전 같으면 그 돈으로 집에서 몇 번 먹을 수 있는데라고 했을 텐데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리고 아이들에게도 말했어요. 너희 할머니가 정말 대단한 분이다. 사십이 년간 알뜰하게 살림해서 우리 가족이 이렇게 편하게 살 수 있게 해주셨어. 아이들도 그제서야 할머니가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알게 된 것 같아요. 큰 아이는 할머니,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아내는 그 말을 듣고 정말 기뻐했어요. 자기가 한 일을 인정받는다는 게 이렇게 기쁜 일인 줄 몰랐다고요. 요즘 저는 매일 아침 아내에게 말해요. 여보, 오늘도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 처음에는 아내가 왜 갑자기 이래? 라고 했는데 이제는 웃으면서 나도 사랑해라고 대답해요. 예순여섯 살에 새삼 부부 사이에 이런 말을 주고받는다는 게 조금 쑥스럽기도 하지만 정말 기분 좋은 일이에요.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도 많이 세웠어요. 먼저 내년 봄에는 일본 벚꽃 여행을 갈 거예요. 아내가 예전부터 가보고 싶다고 했던 곳이거든요. 그 다음에는 유럽 여행도 계획하고 있어요. 한 달 정도 천천히 여러 나라를 돌아보는 거죠. 예전에는 돈이 아까워서 엄두도 못 냈는데 이제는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국내 여행도 자주 다니려고 해요. 한국에도 가볼 곳이 정말 많잖아요. 제주도, 부산, 경주, 강릉. 아내와 함께 하나씩 다 가보려고 해요. 또 취미 생활도 시작했어요. 저는 골프를 배우고 있고 아내는 도자기 교실과 요가 수업을 듣고 있어요. 예전에는 그런 거 배워서 뭐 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인생을 즐기는 거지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집도 조금 리모델링 하려고 해요. 삼십 년 넘게 산 집이라 여기저기 낡은 곳이 많거든요. 아내가 예전부터 부엌 좀 새로 하고 싶다고 했는데 이제야 할 수 있게 됐어요. 물론 너무 과하게 쓰지는 않으려고 해요. 아내가 사십이 년간 모은 돈이니까 소중하게 써야죠. 하지만 필요한 곳에는 과감하게 투자하려고 해요. 건강관리에도 돈을 써야 하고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는 일에도 투자해야 하고요. 며칠 전에는 종합건강검진도 받았어요. 예전에는 기본 검진만 받았는데 이번에는 정밀 검사까지 다 받았어요. 다행히 큰 문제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앞으로도 건강관리 잘해서 아내와 오래오래 함께 살고 싶어요. 그리고 손주들을 위한 계획도 세웠어요. 교육비 지원은 물론이고 가끔 해외여행도 함께 가려고 해요. 아이들에게 좋은 경험을 많이 만들어주고 싶거든요. 사실 이 모든 게 가능한 것도 아내가 사십이 년간 절약해서 모은 돈이 있기 때문이에요. 혹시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저처럼 가게 관리를 아내에게만 맡겨두신 분이 계시다면 한번 대화해 보시라고 권하고 싶어요. 아내가 어떻게 살림을 꾸려나가고 있는지, 우리 가정의 재정 상황이 어떤지 관심을 가져보세요. 그리고 아내가 절약하느라 고생하고 있다면 가끔은 편하게 써도 된다고 말해주세요. 고맙다고 말해주시고요.
여자들은 가족을 위해서라면 자기 한 몸 희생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그게 당연한 건 아니잖아요. 제 아내처럼 사십이 년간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하며 가족의 미래를 준비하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그런 아내들에게 고마워하고 인정해주고 가끔은 편하게 돈을 쓸 수 있도록 격려해주세요. 그리고 혹시 젊은 부부분들이 들으신다면 처음부터 부부가 함께 가게를 관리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 사람에게만 모든 걸 맡기지 마시고 함께 계획하고 함께 결정하고 함께 책임지세요. 그래야 나중에 저처럼 충격받는 일도 없을 테고 부부가 더 친밀해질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이번 일을 통해서 정말 많은 걸 깨달았어요. 아내에 대한 고마움, 그리고 가정이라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육십육 년을 살아오면서 이렇게 큰 깨달음을 얻을 줄은 몰랐어요. 앞으로 남은 인생 아내와 함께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려고 해요. 그동안 못 해본 것들 다 해보고 못 가본 곳 다 가보고 서로에게 더 많이 고마워하면서요. 혹시 저희 같은 부부가 또 계실까요? 남편은 가게에 무관심하고 아내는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라도 늦지 않으니까 서로에게 관심을 가져보세요. 그리고 고마워하세요. 가족이라는 건 서로가 서로를 위해 희생하고 사랑하는 거잖아요. 저희도 이제 진짜 가족다운 가족이 된 것 같아요. 육십육 세에 새로 시작하는 인생 정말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이 년간 우리 가족을 위해 희생해준 아내에게 다시 한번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여보, 정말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